안녕하세요. 주님을 기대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 민수기 10장 33절 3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길을 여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본문 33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행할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 앞서 행하며라고 말씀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상징하는 것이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언약의 증표인 십계명의 두 돌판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에 의해 이스라엘의 역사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고 언약궤 중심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인도되어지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도가 진정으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말씀 중심의 신앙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인생에게 하신 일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행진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안식할 수 있는 쉴 곳을 하나님이 먼저 찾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행진하는 동안 그리고 그들이 머물러 있는 동안 인생에 가장 필요한 평안을 주시고 있음을 여호와의 구름 위에 덮였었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불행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만난 자가 하나님의 보호를 느끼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을 인식할 수 있는 자가 되어 앞서 행하시는 주님의 손길, 보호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본문의 모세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35절 36절에 보면 궤가 떠날 때에 모세가 가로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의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가로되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는 성도가 하나님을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은혜의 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궤가 떠날 때 기도했고 하나님의 궤가 멈출 때에 기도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쉬지 않고 행하는 기도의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의 우리의 삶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